대륙언니의 하루 5분 중국어 HSK 4급 오늘도 시작할게요. 자, 오늘은 듣기 평가를 가져왔어요. 듣기 평가를 가져왔는데 앞부분은 좀 비교적 쉬운 부분이라 다른 친구들이 잘 맞는 부분이고, 제가 오늘 가져온 문제는 좀 뒷부분에 있는 그 36, 37번부터 시작하는 두 문제씩 푸는 거 있죠? 그걸 제가 가져왔거든요. 이쪽 부분을 친구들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으니까 제가 두 문제를 가져왔으니까 두 문제에 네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들어보시고 저랑 답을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듣기 평가를 시작할게요.
第38到39题是根据下面一段话。很多人都喜欢晚上洗头发，有的时候又因为太困了，所以头发还没干时就睡觉了。其实这样对身体很不好，会引起头疼。因此，最好早上洗头发，或者等到头发干了以后再睡觉。38，这段话主要说了洗头发的哪个方面？39，晚上洗头发会怎么样？第44到45题是根据下面一段话。
地球上虽然有70%的地方是海洋，但是这些水都是没办法直接喝的。而且随着经济的发展，用水量越来越大，世界上还有很多地方没有水喝，所以我们每个人都应该节约用水。
44，海洋里的水怎么样？45，根据这段话，我们应该做什么？
자, 1번, 2번 답은 1번은 B고 2번은 A가 되겠어요. 자, 저랑 한번 지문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很多人都喜欢晚上洗头发. 많은 사람들이 저녁에 머리 감는 걸 좋아한대요. 有时候又因为太困了. 어떨 때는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所以 그래서 头发还没干时就睡觉了. 그래서 머리 감고 나서 머리가 안 말랐을 때 바로 잠들어 버린대요. 其实 사실은 这样对身体很不好. 이렇게 하는 것은 몸에 정말 좋지 않대요. 会引起头疼.会引起, 引起는 뭔가를 발생시키다, 뭔가에 영향을 끼치다, 뭔가를 불러일으키다. 会引起头疼, 머리 아픈 거를 일으킬 수 있대요. 因此 그래서 最好 제일 좋대요. 뭐가? 早上洗头发, 아침에 머리 감는 게 제일 좋대요. 或者 또는 等到头发干了以后再睡觉. 아니면은 等到 기다려서 언제까지 头发干了 머리가 마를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자는 게 좋대요. 자, 1번 문제. 这段话主要说了洗头发的哪个方面? 이 단락에서 주로 얘기했어요. 뭐에 대해서? 洗头发, 머리 감는 거에 어떠한 면을 주로 이야기했나요? 라고 물어봤죠. 시간이죠, 시간. 저녁에 감는 건 안 좋다. 저녁에 제일 좋은 거는 아침에 감는 게 좋다. 저녁에 감으면은 머리 안 마르고 자게 되면은 뭐 몸에 안 좋고 뭐 머리 아픈 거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哪个方面 어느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냐면 时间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죠. 자, 2번 晚上洗头发会怎么样? 저녁에 머리를 감는 것은 어떤가? 头疼이라고 했죠. 头疼. 会引起头疼, 머리 아픈 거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해서 A가 되겠죠. 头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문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地球上虽然有70%的地方是海洋, 지구에서 虽然 비록 70%의 지역이 바다라고 할지라도 但是 그러나 这些水 여기 있는 물들은 都是没办法直接喝的. 여긴 이런 물들은 都是 모두 没办法直接喝的. 직접 우리가 바로 마실 수 있는 그런 물이 아니다. 마실 수가 없다. 而且 그리고 随着经济的发展 그리고 경제가 발전함에 따라서 随着 뭐뭐함에 따라서 用水量越来越大.
물의 사용량이 점점 커지고 있다. 世界上还有很多地方没有水喝. 세계에서 그리고 많은 지역이 마실 물이 없다. 세계에서 많은 많은 곳들이 마실 물이 없다. 所以 그래서 我们每个人都应该节用水. 뭐냐면 그래서 우리는 각각 모두가 또 应该 해야 된다. 用水 물을 아껴야 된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3번은 海洋里的水怎么样? 바닷물은 어때요? 우리가 不能直接喝的. 나왔죠? 지문에. 그죠? 这些水都是没办法直接喝的. 바로 마실 수가 없다. 4번. 根据这段话 이 단락을 통해서 我们应该做什么呢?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节约用水, 물을 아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4번의 답은 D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었는데 어떻게 맞았나요? 자, 모르는 단어는 꼭 짚고 넘어가시고 제가 다음 문제를 가지고 왔을 때는 꼭 다 맞기를 바랄게요. 자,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